서울 근교 아파트에서 아내 가영과 함께 산 지 7년째. 옆에 있는 사람의 변화는 가장 마지막에 알아차린다더니 어느 순간부터 아내의 눈빛이 달라진 걸 알아채지 못했다. 건축사무소 팀장이라는 직함은 얻었지만 그 대가로 집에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다. 마흔이 되자 모든 것이 루틴이 되었다. 퇴근길에 걸려오는 아내의 전화. 오늘은 일찍 들어와요? 라는 물음에 늘 같은 대답. 미안해. 오늘도 늦을 것 같아. 지난 겨울, 아내가 자영업을 준비한다며 요리교실을 다니겠다고 했을 때도 깊이 생각하지 않았다. 전공과 무관한 일을 시작한다는 것에 의문이 있었지만 평소처럼 그래, 하고 싶은 거 해라는 말로 대화를 끝냈다. 내 대답이 그녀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는 그때 알지 못했다. 20대 후반에 만나 결혼한 가영은 언제나 내 모든 선택을 존중했다. 아이를 갖지 않기로 한 결정도 교외로 이사 온 것도 그래서일까. 가끔 그녀의 눈에서 뭔가 꺼져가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을 때면 그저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넘겼다. 요리교실을 다니기 시작한 후 아내는 분명 달라졌다. 전에는 없던 활기가 느껴졌다. 가끔 카카오톡 알림음에 미소 짓는 모습을 보았지만 회사 업무에 파묻혀 그 변화를 깊이 생각할 겨를이 없었다. 오늘은 무슨 요리 배웠어? 저녁 식사를 하며 무심코 던진 질문에 아내의 눈이 반짝였다. 토마토 리소토야. 선생님이 재료를 손으로 느껴야 한다고 하다가 말을 멈췄다. 그냥 맛있었어. 종이에 그린 설계도면처럼 명확하게 계량하고 계산하는 것이 편한 나와 달리 가영은 언제나 감각적이었다. 레시피도 없이 감으로 요리하는 아내가 이제는 정확한 레시피를 배우는 게 신기했다. 그날 밤 늦게 잠자리에 들며 아내의 핸드폰 화면에 잠깐 떠오른 메시지를 보았다. 오늘 수업에서 손이 떨리셨어요. 마음이 흔들리면 칼도 흔들립니다. 무슨 일 있으신가요? 누구의 메시지인지 묻지 않았다. 아내의 사생활을 존중한다는 명목하에 실은 대화가 길어질까 피한 것인지도 모른다. 건축도면과 예산안 사이에서 하루를 보내는 내게 감정에 관한 대화는 언제나 어려웠다. 주말, 아내는 요리 연습을 한다며 주방에 오래 머물렀다. 평소라면 텔레비전을 보거나 각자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보냈을 시간. 마늘 향이 집 안을 가득 채울 때 문득 아내에게 다가가 보았다. 뭘 그렇게 열심히 해? 내 질문에 가영은 살짝 놀란 듯했다. 마늘을 다지고 있어. 선생님이 마늘은 곱게 다져야 향이 풍부해진다고. 그녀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다. 칼질하는 아내의 손가락을 보니 여러 개의 작은 상처들이 있었다. 전에 없던 열정으로 무언가에 빠져드는 그녀를 보며 내 가슴 한편에 작은 불안이 자리 잡았다. 요즘 요리교실 어때? 재미있어? 오랜만에 내가 먼저 물었다. 아내는 잠시 칼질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응, 재미있어. 선생님이 내 요리를 이해해주는 것 같아. 그녀가 말한 이해라는 단어가 내 귀에 이상하게 울렸다. 그때 알아차렸어야 했다. 그녀가 찾던 것은 단순한 요리 기술이 아니었다는 것을. 그날 저녁 아내가 백종원 레시피 앱을 삭제하고 새로운 메모 앱을 다운로드하는 모습을 우연히 보았다. 스마트폰 속에 성민 선생님 레시피라는 폴더를 만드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일상의 작은 균열이 시작된 순간이었다. 요리교실을 다니기 시작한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아내의 휴대폰 울림이 잦아졌다. 특히 밤 10시가 넘어서도 메시지가 오갔다. 주말 오전 커피를 마시며 무심코 보니 가영이 소파에 앉아 휴대폰에 집중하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에 피어난 미소는 오래전에 내게 보여주던 것과 같았다. 무언가가 가슴 한편을 불편하게 했지만 일부러 모른 척했다. 누구랑 그렇게 열심히 얘기해? 커피잔을 들고 물었다. 가영은 순간 놀란 듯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아, 그냥 요리교실 단체 채팅방이야. 다들 주말에 뭐 만드는지 공유하고 있어. 단체 채팅방이라는 말이 거짓말처럼 들렸다. 그녀의 눈빛이 흔들렸고 목소리에 작은 떨림이 있었다. 하지만 직접 확인하는 것은 그녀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것 같아 그냥 넘겼다. 어쩌면 내 무관심이 이 모든 일의 시작이었을지도 모른다. 주중에는 늦게 귀가하는 일이 계속되었다. 하루는 문득 궁금해져서 퇴근 시간을 물었다. 요리 수업 언제 끝나? 8시에 끝나요. 근데 오늘은 수업 후에 다들 레시피 공유하는 시간이 있어서 조금 늦을 것 같아. 레시피 공유라. 요리교실이 끝나는 8시부터 집에 들어오는 10시까지. 그 2시간 동안 그녀는 무얼 하는 걸까? 질문을 더 하고 싶었지만 감정 표현에 서툰 내게 의심한다는 뉘앙스의 말은 꺼내기 어려웠다. 그러던 어느 날 가영이 노트북을 빌려 써야 할 일이 생겼다. 업무 파일을 열기 위해 로그인하자 브라우저에 자동 저장된 카카오톡 웹버전이 열렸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름 모를 성민이라는 사람과의 대화창을 보게 되었다. 처음에는 정말 요리에 관한 대화였다. 칼을 써는 법, 야채를 손질하는 방법, 불 조절하는 요령. 하지만 점차 대화는 요리에서 일상으로, 그리고 감정으로 흘러갔다. 오늘 수업에서 만든 파스타 정말 맛있었어요. 가영 씨의 손맛이 특별해요. 요리는 기술보다 마음인데 당신은 그걸 이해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처럼 내 요리를 이해해주시는 분은 처음이에요. 사실 집에서는 누구도 제 요리의 의미를 알아주지 않아요. 그냥 배고프니까 먹는 거죠. 마치 내 가슴을 누군가 칼로 베어낸 듯한 느낌이 들었다. 숨이 멎는 것 같았다. 남은 대화를 볼까 망설였다. 끝까지 읽어보면 어쩌면 별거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스크롤을 내렸다. 가끔은 누군가에게 이해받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당신과 이야기할 때면 제가 더 온전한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가영 씨와 요리할 때가 가장 편하네요. 당신의 손끝에서 진심이 느껴져요. 손끝에서 느껴지는 진심.
7년 동안 함께 살면서 나는 그녀의 손끝에서 무엇을 얼마나 느꼈던가. 그녀가 만든 음식을 맛있다고 말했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을 읽으려 한 적이 있었나. 이 성민이라는 남자는 요리 수업 몇 번 만에 내 아내의 마음을 꿰뚫어 본 것인가. 노트북을 덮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도둑질한 것 같은 죄책감과 배신감이 뒤섞여 가슴을 짓눌렀다. 이게 불륜인가? 직접적인 육체적 관계는 없었을 테지만 어쩌면 더 깊은 곳에서 내 아내의 마음이 다른 남자에게 기울어지고 있었다. 주말이 되었다. 가영은 또다시 요리 연습을 한다며 주방에 오래 머물렀다. 이번엔 양파 썰기에 몰두해 있었다. 모니터를 보며 작업하듯 그녀는 휴대폰을 켜놓고 수시로 화면을 확인하며 칼질을 이어갔다. 누구 메시지 기다려? 무심한 척 물었다. 아내는 잠깐 멈칫했다. 아니, 그냥 타이머 맞춰놓은 거예요. 그날 저녁 가영이 샤워하는 동안 테이블 위에 놓인 그녀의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을 훔쳐보지 않으려 했지만 자동으로 떠오른 미리 보기 메시지가 눈에 들어왔다. 오늘 만든 요리 사진 보내주세요. 당신 손길이 담긴 음식이 궁금해요. 성민. 메시지를 읽는 순간 전에 없던 분노가 치밀었다. 하지만 그 분노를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다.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것이 서툰 나는 아내에게 물어볼 말을 찾지 못했다. 그저 침묵 속에 가라앉는 내 마음을 느꼈다. 이제 나는 매일 밤 잠들기 전 아내가 식탁에 올려놓은 음식들을 다시 생각해본다. 그 안에 담긴 메시지를 읽으려 노력한다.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 그녀의 손끝에서 흘러나온 무언의 신호들, 그리고 수요일과 금요일 요리교실이 있는 날이면 일부러 일찍 퇴근해 집 근처에 머문다. 아내가 걸어가는 방향, 누구와 함께 있는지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끝내 나는 주차장에 앉아 그녀의 귀가만을 기다린다. 가끔은 핸드폰을 꺼내 오늘은 일찍 들어갈게라는 메시지를 쓰다가 지우기를 반복한다. 두려움이다. 아내를 잃을 것 같은, 이미 잃어버렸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그리고 더 깊은 곳에서는 이 모든 상황이 어쩌면 내 잘못은 아닐까 하는 의문이 자라고 있었다. 그날 이후로 집에서의 일상은 겉으로 보기에 평범했다. 아침 식사, 출근 인사, 저녁 메시지. 하지만 내 안에서는 이전에 느껴보지 못한 감정들이 소용돌이쳤다. 의심, 분노, 상실감. 그리고 가장 깊은 곳에서는 두려움. 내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이미 늦어버린 것은 아닌지. 주중에 회사에 있는 동안에도 머릿속은 온통 아내의 메시지로 가득했다. 도면을 그리는 중에도 문득 그 성민이라는 남자의 얼굴을 상상했다. 부드러운 말투로 아내의 요리를 칭찬하고 그녀의 감정을 읽어주는 남자. 내가 하지 못했던 모든 것을 해주는 사람. 팀장님, 이 설계안 검토해 주셨나요? 동료의 말에 흠칫 놀라 정신을 차렸다. 일에 집중하지 못하는 나 자신이 낯설었다. 감정에 휘둘리는 것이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새삼 깨달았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금요일, 아내가 요리교실에 간 시간에 일부러 일찍 퇴근했다. 집에 돌아와 침실 서랍을 뒤지는 내 모습이 스스로도 낯설었다. 이런 행동이 옳은지 망설이다가도 아내의 메시지들이 떠올랐다. 정당화하기 위한 핑계였을까? 마음이 이미 결정을 내린 뒤였다. 아내의 서랍, 옷장, 화장대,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마지막으로 그녀의 책상을 살폈다. 간단한 메모들과 영수증이 대부분이었다. 그러다 서랍 깊숙한 곳에서 검은색 가죽 커버의 노트를 발견했다. 책갈피로 표시된 페이지를 펼쳤다. 2월 15일 성민 선생님의 말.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계속 읽었다. 요리는 마음의 언어입니다. 당신이 음식에 담는 감정이 맛을 결정합니다. 오늘 만든 파스타는 당신의 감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조금 외로움이 느껴지네요. 당신은 다른 사람들처럼 레시피를 따라하지 않아요. 그게 당신만의 특별함이에요. 발이 휘청거렸다. 의자에 앉아 노트를 계속 넘겼다. 요리법과 재료 비율 사이사이에 그 남자의 말들이 빼곡했다. 그리고 중간중간 아내의 감정이 담긴 메모들. 오늘은 처음으로 누군가가 내 요리의 의미를 알아봐줬다. 마치 내 마음을 읽는 것 같았다. 도훈이는 왜 이런 말을 한 번도 해주지 않았을까? 성민 선생님은 내 말을 들을 때 온전히 집중해준다. 눈을 보고 고개를 끄덕이며 마지막 페이지에서 작은 사진 한 장이 떨어졌다. 요리교실에서 찍은 단체 사진. 아내 옆에 서 있는 남자가 눈에 들어왔다. 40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자, 부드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리고 사진 뒷면에는 연필로 희미하게 쓰인 글씨. 내 요리를 이해해준 첫 번째 사람에게. 사진을 내려놓는 내 손이 떨렸다. 이것이 불륜인가? 그래, 육체적인 관계는 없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이미 아내의 마음은 내게서 멀어지고 있었다. 어쩌면 가영의 마음은 내다 돌아오지 못할 만큼 먼 곳으로 가버린 건 아닐까. 갑자기 기억 한 조각이 떠올랐다. 결혼 초기, 아내가 처음 만든 파스타를 먹으며 내가 한 말. 맛있네. 소금 간은 조금 더 하면 좋겠다. 그게 전부였다. 그녀의 눈에 스친 실망감을 그때는 알아채지 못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녀는 내게 맛평가가 아닌 다른 것을 기대했던 게 아닐까. 노트를 덮고 원래 있던 자리에 조심스레 돌려놓았다. 마치 상처를 들여다보고 난 후 다시 붕대를 감는 기분이었다. 서둘러 모든 것을 제자리에 정리했다. 아내가 돌아오기 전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보여야 했다. 부엌으로 걸어가 냉장고를 열었다. 가영이 준비해둔 저녁 반찬들. 매일 먹던 것들인데 왠지 오늘은 다르게 보였다. 이 음식들 속에 그녀가 담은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 나는 그동안 듣지 못했던 그녀의 무언의 외침을 이제야 알아차린 걸까? 가스레인지 위에는 아내가 아침에 사용한 듯한 칼과 도마가 놓여 있었다. 손잡이를 잡아보니 묘하게 따뜻했다. 그녀의 손길이 남아있는 것 같았다. 문득 칼을 들고 마늘을 다져보고 싶어졌다. 서툰 손놀림으로 마늘을 자르기 시작했다. 나는 건축도면을 그릴 때 정확하고 날카롭지만 부엌에서는 초보자나 다름없었다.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급하게 칼을 내려놓고 거실로 나갔다. 오늘은 일찍 왔네요.
가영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 응. 오늘은 일이 일찍 끝났어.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려 했지만 시선이 자꾸 흔들렸다. 아내의 손에 들린 작은 종이봉투가 눈에 들어왔다. 미소요리 교실이라는 로고가 찍혀 있었다. 무슨 재료 샀어? 아무렇지 않은 척 물었다. 아, 이건 다음 수업에 쓸 특별한 올리브 오일이에요. 선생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선생님. 더 이상 듣기 싫은 단어였다. 입술을 꽉 깨물었다. 아내의 눈빛에서 무언가 다른 감정이 스쳐 지나갔다. 기쁨? 설렘? 아니면 죄책감? 읽을 수 없었다. 그날 밤, 가영이 자는 동안 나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직접 물어볼까? 하지만 그녀가 모든 것을 부인하면? 아니면 그저 침묵으로 이 고통을 삼켜야 할까? 결국 선택은 내가 해야 했다. 그러나 그 선택이 우리의 7년 결혼 생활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무너지는 듯했다. 사흘이 지났다. 아내의 노트를 본 이후 내 안에 무언가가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회사에서도 업무 회의 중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다 동료들의 시선에 겨우 정신을 차리곤 했다. 밤에는 가영의 숨소리를 들으며 잠들지 못했다. 그녀의 꿈속에서는 누가 나타날까 하는 어리석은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목요일 아침, 가영의 휴대폰에 메시지가 왔다. 신호음을 듣자마자 그녀는 서둘러 화장실로 향했다. 메시지를 확인하는 모습이 훤히 보였다. 이제는 더 이상 의심이 아니었다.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가 증거였다. 화장이 평소보다 진했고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던 향수를 뿌렸다. 나에게 보여주기 위한 변화가 아니라는 것쯤은 나도 알 수 있었다. 오늘은 요리교실 없지? 무심한 척 물었다. 아, 오늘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그녀가 말을 이었다. 사실 추가 수업이 생겼어요. 특별 강의라서 꼭 가봐야 할 것 같아서. 거짓말이었다. 그녀의 눈동자가 흔들렸고 말끝을 흐렸다. 내 가슴 속에서 분노가 끓어올랐지만 목소리는 담담했다. 그래? 그럼 저녁은 내가 해결할게. 아내의 눈빛에 안도감이 스쳤다. 그녀가 현관을 나서자마자 창문으로 달려가 그녀의 뒷모습을 지켜봤다. 요리교실 방향이 아닌 반대편으로 걸어가는 가영. 어디로 향하는 걸까? 누구를 만나러 가는 걸까? 그날 저녁, 아내는 예상보다 일찍 돌아왔다. 얼굴에는 미소가 있었지만 눈가에는 피로가 느껴졌다. 평소와 다른 점이 또 하나 있었다. 요리 재료가 담긴 봉투가 없었다. 특별 강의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았단 말인가. 수업은 어땠어? 내 질문에 그녀는 잠시 당황했다. 아, 그냥 이론 수업이었어요. 재료 손질보다는 요리 철학 같은 거. 또 다른 거짓말. 마치 칼로 베이는 것처럼 날카로운 고통이 가슴을 찔렀다. 술을 마시고 싶었다. 평소 술을 즐기지 않는 내가 위스키 한 잔을 따랐다. 아내는 의아한 눈길로 나를 바라봤다. 오늘 무슨 일 있었어요?
가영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별거 아니야. 그냥 좀 마시고 싶어서. 저녁 식사 시간, 아내는 평소보다 더 열심히 요리했다. 마치 죄책감을 음식으로 덮으려는 듯했다. 테이블에 올려진 음식들은 평소보다 정성이 담겨 있었다. 특히 내가 좋아하는 된장찌개와 제육볶음이 눈에 띄었다. 식사 중 나는 그녀의 레시피 노트에서 본 문구가 떠올랐다. 음식에 담긴 감정이 맛을 결정한다. 오늘 저녁의 맛은 어떤 감정이었을까? 죄책감, 혼란, 아니면 다른 무언가? 젓가락을 들어 된장찌개를 한 숟가락 떠먹었다. 그때 문득 그녀의 칼질이 생각났다. 마늘을 곱게 다지던 손길, 아내가 노트에 적었던 성민 선생님의 말들. 다진 마늘은 원래 그렇게 곱게 다지는 거야? 질문이 입 밖으로 나오자마자 식탁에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가영의 손이 멈췄다. 그녀의 눈빛이 흔들렸다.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얼마나 알고 있는지 가늠하려는 듯했다. 그건 요리 선생님한테 배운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렸다. 요리 선생님. 가영의 입에서 나온 이 말을 들을 때마다 내 심장이 조여드는 듯했다. 우리 사이에 침묵이 내려앉았다. 칼날보다 더 예리한 침묵이었다. 다른 질문도 쏟아내고 싶었다. 그 선생님이랑 오늘 뭐 했어? 왜 나한테 거짓말을 해? 내가 부족한 게 뭐야? 하지만 모든 질문은 목구멍에 걸려 나오지 않았다. 아니, 나오지 못하게 억눌렀다. 그 대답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밥을 다 먹고 나서 가영이 설거지를 하는 동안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봤다. 한때는 그 뒷모습만 봐도 가슴이 따뜻해졌는데 지금은 마치 먼 섬처럼 다가갈 수 없는 거리감이 느껴졌다. 가영의 휴대폰이 울렸다. 진동 소리가 식탁 위에서 울려 퍼졌다. 그녀는 급히 손을 닦고 달려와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화면을 보는 순간 그녀의 표정이 밝아졌다가 문득 내 시선을 느끼고 굳어졌다. 누구야? 무심한 척 물었지만 내 목소리에는 이미 알고 있다는 냉기가 서려 있었다. 아, 그냥 요리교실 공지사항이에요. 다시 한번 거짓말. 이번엔 참을 수 없었다. 나도 모르게 손에 쥐고 있던 컵을 테이블에 세게 내려놓았다. 소리에 놀란 가영이 나를 바라봤다. 미안해요. 괜찮아요? 응. 짧게 대답하고 침실로 향했다. 문을 닫고 침대에 앉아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그녀를 직접 추궁해야 할까? 증거를 더 모아야 할까? 아니면 그냥 모든 것을 모른 척하며 살아야 할까? 한 시간쯤 지났을까? 가영이 조심스럽게 침실 문을 열었다. 평소라면 곧바로 샤워를 하고 잠자리에 들었겠지만 오늘은 내 옆에 앉았다. 요즘 많이 피곤해 보여요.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어요? 그녀의 걱정하는 눈빛이 진심으로 보였다. 이게 바로 혼란스러운 점이었다. 아내는 여전히 나를 걱정했고 여전히 내 곁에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의 마음은 이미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다. 가영아. 그녀의 이름을 부르자 가영이 놀란 듯 나를 바라봤다. 이름을 부르는 일이 얼마나 오랜만인지도 모르겠다. 말을 이어가려다 멈췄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다음 주에 요리교실에 같이 가도 될까? 내 질문에 가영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눈동자가 흔들렸고 입술이 떨렸다. 그 반응만으로도 충분했다. 더 이상의 증거는 필요 없었다. 왜 갑자기 그런 생각을 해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 나도 이해하고 싶어서. 밤새 우리는 등을 돌린 채 잠들지 못했다. 그녀의 불규칙한 숨소리로 보아 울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나는 그녀의 등을 토닥이고 싶었지만 손을 뻗을 용기가 나지 않았다. 아침이 밝았다. 가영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아침을 준비했다. 평소와 같은 일상인 듯했지만 공기 중에는 무거운 긴장감이 감돌았다. 이것이 바로 균열의 시작이었다. 우리 둘 다 알고 있지만 누구도 먼저 말하지 않는 진실. 다음 날부터 가영의 행동이 달라졌다. 요리교실에 같이 가자는 내 말은 결코 현실이 되지 않았지만 그 제안이 우리 사이에 무언가를 바꿔놓은 듯했다. 휴대폰을 확인하는 횟수가 줄었고 주방에서 보내는 시간이 짧아졌다. 그녀의 눈빛에는 혼란과 죄책감이 교차했다. 주말, 가영은 장을 보러 나갔다가 평소보다 일찍 돌아왔다. 그녀의 두 손에는 식재료가 가득했다. 물고기, 채소, 양념들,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었다. 오늘은 우리 같이 요리해볼래요? 그녀의 제안에 잠시 놀랐다. 7년 결혼 생활 동안 부엌에서 함께 요리한 적이 거의 없었다. 내가 서툴게 양파를 자르는 동안 가영은 곁에서 조용히 지켜보았다. 그녀의 시선이 내 손끝에 머물렀다. 도훈 씨는 정확하게 자르네요. 마치 설계도를 그리듯이. 그녀의 관찰에 살짝 웃음이 나왔다. 그러고 보니 나는 모든 것을 측정하고 계산했다. 감정까지도. 어쩌면 그것이 우리 사이에 생긴 거리의 원인이었을까. 너는 어떻게 요리해? 내 질문에 가영이 잠시 생각에 잠겼다. 나는 그냥 느낌대로 해요. 레시피를 보지만 결국은 내 손이 기억하는 대로. 그래서 내 요리가 항상 다른 맛이구나. 가영이 놀란 듯 나를 바라보았다. 내가 그녀의 요리 맛의 변화를 알아차렸다는 사실에 놀란 것 같았다. 나도 몰랐다. 내가 이런 것까지 느끼고 있었다니. 그 뒤로 며칠이 지나도 요리교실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다. 하지만 수요일, 원래 요리교실이 있던 날, 가영은 집에 있었다. 조용히 책을 읽고 있는 그녀에게 물었다. 오늘 수업 안 가? 그만뒀어요. 단 두 마디였지만 그 말의 무게는 무거웠다. 무언가 질문하고 싶었지만 단어들이 목구멍에 막혀 나오지 않았다. 우리는 다시 침묵 속에 잠겼다. 다음 날 아침 출근 준비를 하다가 가영의 노트북이 열려있는 것을 보았다. 화면에는 보내지 않은 메시지 창이 떠 있었다. 들여다보지 않으려 했지만 눈에 들어온 첫 줄이 나를 멈춰 세웠다. 성민 선생님께 당신은 나를 돌아보게 해준 사람 중 가장 따뜻했어요. 하지만 난 이제 창을 닫고 급히 거실로 나왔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녀가 관계를 정리하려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안도감과 그럼에도 그의 존재가 가영에게 의미가 있었다는 질투심이 뒤섞였다. 저녁 평소보다 일찍 귀가했다. 현관문을 열자 된장찌개 냄새가 코를 찔렀다. 부엌에서 가영이 두 그릇의 국을 식탁에 올려놓고 있었다. 평소와 다른 점은 두 그릇이 나란히 놓여 있다는 것. 우리는 늘 식탁 양 끝에 앉곤 했었다. 오늘은 옆에 앉아서 먹을까요? 가영이 제안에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 옆자리에 앉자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마치 처음 만난 사람처럼 어색하고도 설레는 기분이었다. 된장찌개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다. 한 가지 물어봐도 될까? 내 목소리가 떨렸다. 네, 그 사람. 어땠어? 질문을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다. 가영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녀의 눈에 맺힌 눈물이 보였다. 그 사람은 내 음식에 담긴 감정을 알아봐 줬어요. 내가 외로울 때, 슬플 때, 행복할 때 모든 걸 느낄 수 있다고 했어요. 말을 멈추고 그녀가 나를 바라보았다. 그 눈빛에 묻어있는 질문을 읽을 수 있었다. 당신은 왜 그러지 못했나요? 미안해. 짧게 말했다. 감정 표현에 서툰 내게는 이 두 마디가 최선이었다. 나도 미안해요. 그녀의 손이 테이블 위에서 떨렸다. 말없이 식사를 이어갔다. 된장찌개는 여전히 따뜻했다. 국물에서 피어오르는 김이 우리 사이의 무거운 공기를 조금씩 녹여갔다. 다음 날 퇴근 후 마트에 들렀다. 평소라면 하지 않았을 행동이었다. 식재료 코너에서 마늘을 집어들었다. 집에 돌아와 조용히 부엌으로 향했다. 가영은 거실에서 책을 읽고 있었다. 도마 위에 마늘을 올리고 칼을 들었다. 서툰 손놀림으로 마늘을 다지기 시작했다. 곱게 다지는 방법을 알지 못해 크기가 제각각이었다. 뭐 하는 거예요? 뒤에서 가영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냥 마늘을 다지는 법을 배워보려고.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러다 가영이 내 옆에 와서 조용히 칼을 받아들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칼날이 아니라 칼등으로 눌러서 으깨고 그 다음에 다지는 거예요. 그녀의 손놀림을 유심히 지켜봤다. 놀랍도록 섬세했다. 평소 내가 눈여겨보지 않았던 세계가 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었다. 나 이제 요리교실에 다시 안 갈 거예요. 내 때문에 그만둘 필요는 없어. 진심이었다. 아니요. 내 선택이에요. 가영이 손을 멈추고 나를 바라봤다. 난 다른 교실을 찾을 거예요. 우리가 함께 다닐 수 있는 곳으로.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가영의 제안은 우리 관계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의미했다. 복잡한 감정이 가슴을 채웠다. 안도감, 두려움, 그리고 희망. 한 달 후 우리는 새로운 요리교실에 등록했다. 부부 요리 클래스였다. 서로의 눈을 보며 이야기하는 법을 조금씩 배워가고 있었다. 가끔은 어색하고 가끔은 슬펐지만 무엇보다 우리는 함께였다. 오늘 저녁 가영과 나는 식탁에 마주 앉았다. 두 그릇의 된장찌개가 놓여 있었다. 국물에서는 여전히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다. 아직 뜨겁지는 않지만 식지도 않은 온도. 우리의 관계처럼 내가 먼저 손을 뻗어 그녀의 손을 잡았다. 감정 표현에 서툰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언어였다. 가영의 눈에 맺힌 눈물이 빛을 받아 반짝였다. 우리는 말없이 숟가락을 들었다. 때론 침묵도 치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서로 알고 있었다. 우리는 아직 식지 않았다. 하지만 끓지도 않는다. 그저 함께 있다.
구독자님들, 오늘 사연 댓글로 공유해 다른 분들과 함께 의견 나눠보세요. 저도 읽어보며 소통하겠습니다.